번째. 어, 속기 시험 일 년에 두 번 있거든요. 두 번째는 갔는데 옆좌석에 앉으셨던 분이 키보드 소리를 엄청 이렇게 치셨던 분이 <laughs> 계셨어요. 그래서 너무 긴장이 되던 나머지 멘붕 상태에서 열심히 치긴 쳤지만 탈락이었습니다. 한 달 정도 뒤에 전화로 알 수가 있어요. 전화를 해서 물어보면. 두 번째도 한 팔십팔, 칠, 팔 퍼센트에서 떨어졌던 것 같아요. 이 급, 삼 급이. 지금 벌써 십일 년 전이라 기억을 해야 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세 번째 봤을 때 합격했나 봐요. 세 번째 때는 한 일 급 이상 수준으로 연습을 해, 했어요. 떨어지면 안 되겠다. 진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, 제가 마지막에는 준비할 때 오프라인으로 다녔거든요. 아무래도 그 옆좌석에서 되게 타닥타닥 시끄러웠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걸 극복하고자 협회에 학원을 등록하고 갔던 것 같아요. 옆에 이제 학생분들도 계시고 같이 이렇게 연습할 수 있으니까 시험장 분위기도 나서, 그래서 오프라인으로도 한 육 개월 정도 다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스터디도 했었어요. 그러니까 어, 속기 카페에서 한 네다섯 분들 모아서 정말 시끄러웠던 분이 계셨어요. 그분 덕분에 어, 합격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